어, 알가소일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 이따 설명을 드렸지만 얘는 이제 한마디 퇴비 대용이에요. 퇴비 대용. 이걸 쓰시면 퇴비 안 쓰셔도 됩니다. 예, 퇴비를 쓰신 분들은 또 반대로 이걸 안 쓰셔도 되고, 그 대신 자, 퇴비 나왔으니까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퇴비는 미부숙 퇴비를 쓰면 안 쓰는 게 낫습니다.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자, 퇴비를 생각하실 때, 어, 뭐, 돈분, 그다음 우분, 아니, 우분, 돈분, 개분 이런 식으로. 실은 그건 비료지. 비료예요. 퇴비 속에 들어가 있는 비료. 퇴비가 부숙이 되고 나면 그렇게 비료로 바뀌는 거예요. 그 성분만큼 나옵니다. 부숙이 되면서 나오는데, 문제는 우리는 퇴비를 쓸 때 비료로 알고 쓰시면 안 된다는 얘기야. 여기서 개념을 바꾸셔야 돼. 퇴비의 개념은 저희 더블이라는 건 질소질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쓰는 써봐야 육십에서 팔십 킬로그램야. 우리가 퇴비 쓰는 거 통상적으로 쓰면 삼백 평당 사십 개, 오십 개씩 막 쓰는데 뭔 세 포대, 네 포대 쓰고 퇴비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 개념이 왜 그런 개념이 나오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퇴비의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면 질소, 비료의 개념이에요. 비료의 개념. 퇴비는 비료가 아니다. 퇴비는 비료가 아니고 퇴비는 땅을 살리는 애예요. 아까 땅에 유기물을 충분히 주어서 유기물이 좋아지니까 거기에 음이온이 생기는 겁니다. 음이온이 생기고 물리성이 좋아져요. 물리성 뭐 물을 잘 잡고 비료가 못 도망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어, 땅 속에 산소를 공급해주고, 이게 물리성이에요. 그리고 피에이치를 안정화시켜주고, 퇴비가 하는 역할이 그런 역할인데 그 역할을 아 모르겠어. 그냥 얘는 비료야 생각하고 쓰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료가 아니라, 그러려면 퇴비를 비료가 아닌 진짜 퇴비를 쓰려면 어떻게 되냐? 부숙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일 번입니다. 부숙을 안 시키면 쓰지 마세요. 차라리 그냥 안 쓰는 게 나아요. 안 쓰면 그게 농사는 안 망쳐 최소한. 근데 미부숙된 거를 써놓고 나면 망칩니다. 자, 단적인 예로 하나 얘기해요. 미부숙 퇴비를 쓰고 나면 가장 문제가 가스? 활착 안 돼? 가스 나와? 다음에 뭐 또 생기잖아요. 벌레도 많이 생겨요. 왜? 미부숙 퇴비를 벌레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알 까고 계속 거기서 먹고 그걸 하니까. 그리고 미생물이 계속 걔를 발효시키면서 가스가 나오고, 또 그 부숙이 안 돼 있으니까 질소질이나 비료 성분이 많이 있어요. 그 상태에서는. 뿌리가 거기에 닿으면 녹아요 또. 이런 문제점이 있는데 왜 그걸 뭐하러 씁니까? 안 쓰는 게 낫죠. 안 쓰면 안 쓰고 그냥 비료, 비료를 조금씩 나눠서 주시면 돼요. 오히려 그게 훨씬 좋습니다. 근데 굳이 쓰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저희가 이 알가소일이라는 걸 도입해서 퇴비 쓰지 마시니까 미쳤구나. 나 이 톤 삼 톤씩 쓰던 사람들이 뭐 대다섯, 다섯 포, 여섯 포 고추밭에 쓰고 농사를 어떻게 지라는 거야. 해보시면 되잖아요. 농사 돼요. 근데 얘도 단점은 있어요. 단점. 뭔 단점이 있냐?
어, 일반 토양은 밭토양은 상관이 없는데 논토양, 논이나 질, 질하기, 질, 너무나 참질성인 거, 질, 물이, 물이 안 들어가고 잘 안 빠지는 토양. 그런 데들은 뭐가 필요하냐면 집같이 거친 것들이 좀 있어야 돼요. 유기물 중에. 거친 것들이 있어서 걔네들이 거기서 부숙이 되면서 썩으면 발효가 되면 그 안에 공극이 형성이 되죠. 그러면 물이, 그 공기가 잘 들어가면서 뿌리에 호흡을 하게 만들어져요. 그런 데는 얘가 맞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요. 얘는 이제 같이 써야지, 병행을 해서 그런 것들하고 같이 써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일반 밭토양, 애지간한 하우스, 얘만 써도 퇴비 필 필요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퇴비의 개념이 바뀌어야만이 농사를 실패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으면, 아, 비싼데 뭐하러 알가솔 썼습니까? 내가 퇴비 잘 나오는 거. 요즘 제가 소 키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게 문제가 있어요. <laughs> 제가 서로, 저도 이제 아버님 계실 때는 몰랐는데 집에 이제 시골에 들어가서 노다 갖고 왜 농 보내고 이렇게 보니까 이게 나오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나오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발효를 못 시키는 거예요. 발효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퇴비사는 적지, 이게 못 하니까 결국은 제가 뭐 이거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뒤집기도 하고 계속 뒤집어 놓으면 빨리 발효는 되는데 발효 확실히 안 돼요. 어머님은 야, 고추 심기 그 한 바가지 갖고 와라 그랬는데 <laughs> 저희 거 하나 갖다 드리고 이거 농사 이게 되겠냐고. 근데 요즘 조금 쓰셔요. 한 이 년밖에 안 돼요. 우리 어머니, 저희 어머니 쓰신 지. 제가 이제 뭐 몸이 허리가 안 좋으셔서 농사 못 지키려고 못 쓰겠는데, 어쨌든 그 개념을 좀 바꾸셔야 된다. 알가소일을 쓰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발효된 퇴비를 쓰고 그것으로 인해서 피해를 안 보는 토양을 좋게 만들어줘야 된다.